e스포츠의 강대국, 우리나라 온라인 게임을 보면 정말 박진감 넘칩니다. 화려한 화면도 그렇지만 게임 캐릭터들이 하는 대사도 귀에 쏙쏙 들어오고요. 시각과 청각을 만족시키는 게임, 그 현장에 고수가 있습니다. 소리로 감정을 전달하는 고수 만나보시죠.
게임을 안 좋아하는 사람은 많지 않죠? 한 번 시작하면 빠져듭니다. 게임에 빠져들게 하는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음향. 게임 속 세상을 만드는 고수가 있다는데요. 효과음부터 배경음악까지 게임 속 모든 소리를 제작하는 이 사람.
네, 안녕하세요. 게임 사운드 디자이너 신소헌입니다.
게임 사운드 디자이너 신소헌 고수. 게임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음향 작업이 필요한데요. 그 모든 과정이 이루어진다는 고수의 회사. 실력 있는 조력자들과 함께 하다 보니 이 업계에서는 이미 top of the top으로 소문난 곳이랍니다.
이십오 년 동안 많은 작업을 했고요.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노하우가 많죠. 그 노하우라는 거는 기술적인 테크닉보다는 어, 시스템의 노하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어, 합리적으로, 조금 더 시스템적으로 어, 빨리 작업을 한다거나 어, 정확하게 작업을 한다거나 이런 거에 좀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수의 오늘 첫 일정은 녹음.
요 안나란 캐릭터랑 네. 토모라는 캐릭터인데요. 요 안나란 캐릭터는 나이가 어, 십구 세. 어, 십구 세, 네. 그다음에 키는 백육십. 좋아하는 게 인정받는 걸 좋아한대요. 네. 싫어하는 거는 야유, 비난 뭐 이런 거 싫어한대요. 그러니까 약간 똑똑 부러지는 목소리일 것 같아요, 느낌에. 이 친구는. 네, 그다음 토모는 얘는 나이가 열한 살, 십 대네요. 십 대 초반.
게임에 대한 이해는 물론 목소리의 특성까지 파악해 잘 어우러지도록 하는 게 고수의 역할입니다.
녹음 전에 이제 기획회의 하는 거고, 성우 녹음 방향을 잡아드리고, 녹음 캐릭터를 설명해드리고, 어떤 톤으로 할지 미리 이제 러프하게 잡은 다음에 하면 훨씬 더 편하게 작업이 진행됩니다. 한번 쭉 읽어봐 주세요.
회의 후 본격적으로 녹음이 시작되는데요.
어서 오세요, 선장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어서 오세요, 선장님. <laughs>
네, 한번 들어볼게요.
녹음된 목소리에 음향까지 더해 잘 어우러지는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그리고 부족하다 싶은 부분은 다시 녹음을 이어가는데요.
보여줄게요.
네, 여기 진짜 실력을 보여줄게요를 다시 할 건데요.
어, 네.
네, 지금 약간, 어, 더 활기차게, 네, 더 활기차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다시 큐 드릴게요. 큐!
진짜 실력을 보여줄게요.
어, 한 번만 더 갈게요. 그, 조금 더 톤을 밝게 활기차게 해주세요.
네.
큐!
진짜 실력을 보여줄게요.
큐,
진짜 실력을 보여줄게요.
큐.
진짜 실력을 보여줄게요.
느낌의 조금의 차이지만 원하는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뉘앙스도 틀려지기 때문에 여러 번 따서 파일을 여러 개를 드리고 골라서 쓰실 수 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미세한 뉘앙스 차이를 구분하는 것이 고수의 실력.
진짜 실력을 보여줄게요.
수차례 반복한 끝에 드디어 녹음이 끝났습니다.
제작사 분들의 어떤 그 방향이나 좀 큰 그림을 보고 저한테 너무 이렇게 좀 과하지 않게 제가 바로 이해하기 쉽게 전달을 잘해주셔서 사실 제가 하는데 없어서는 안 될 분이시죠.
다음은 효과음 작업. 게임 몰입을 돕는 중요한 과정 중 하나인데요. 영상과 딱 어울리는 효과음 하나로 유저들의 타격감, 조작감을 극대화할 수 있기에 특히나 심혈을 기울인답니다.
효과음 제작 같은 경우는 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어, 부분을 차지하죠. 레이싱 게임 같은 경우는 차 소리일 거고, 본인의 차 소리일 거고, 어, 전사 같은 경우에는 칼 소리일 거고. 대략 볼륨 레벨로 따지면 사운드 이펙터를 백으로 봤을 때 어, 보이스 이펙터를 한 육십, 칠십, 어, 비지엠을 한 사십, 오십 정도로 보시면 그 비중, 어, 비중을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어리석은 자들이여, 데미안의 힘을 가진 나에게 대적하려는가? 어리석은 자들이여, 데미안의 힘을 가진 나에게 대적하려는가?
게임 음향의 전반을 책임지는 고수. 사실 고수에게는 다른 꿈이 있었다는데요.
이십 대 중반 전에는 대중가요 하려고 작곡을 시작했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한국에서 이제 게임 종합지원센터라는 어, 센터가 생겼어요. 게임 산업을 육성하겠다는 센터가 생겼는데 거기 우연히 이제 아는 선배님 소개로 취업이 됐어요. 녹음실에.
이후 게임 음악에 전념해 지금의 자리에까지 올랐다는 고수. 요즘은 게임에 대한 인식도 달라져서 대학교에서 강의도 하고 있답니다.
예전보다는 어, 많이 게임 음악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고, 유저층한테 또 서비스가 되고 게임이 문화의 한 형태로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쿵쿵 뛰던.
문화는 시대에 따라 변하기 마련이죠. 음향업계도 마찬가지. 그래서 고수는 십여 년 전부터 다른 영역에도 도전 중이랍니다. 바로 오디오북 제작인데요.
오디오북은 책을 요즘에 현대인들 책 읽기 힘들잖아요. 시간 내서. 근데 오디오북은 이제 귀로만 듣는 거기 때문에 뛰면서, 설거지하면서, 운동하면서, 뭐 운전하면서도, 여행 가서도 책 안 갖고 다녀도 들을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오디오북 작업은 고수만의 즐거움이자 음향의 영역을 확장시키기 위한 노력이기도 합니다. 가상의 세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음향. 사람들의 귀를 사로잡는 소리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노력하는 신소원 고수.
어, 여기 동종업계건 게임 업계건 다 있으신 분들이, 한국에 계신 분들이 함께 같이 성장을 해서 한국 시장이 좀 활성화됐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저의 꿈이고요. 개인적으로는 게임 음악이나 게임 사운드 디자인에 관련된 플랫폼 사업을 좀 진행을 해서 글로벌화하고 싶다 하는 게 저의 꿈입니다.
신소원 고수의 일 퍼센트의 비밀은 독창적인 음악을 만들어내는 감각입니다.